누군가에게 쇼케이스는 단순히 냉장고, 냉동고일 수도 있습니다. 쇼케이스는 여러분의 상품을 가장 아름답게 보여줘야 할 의무, 가장 신선하게 보여줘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성의 맞춤 쇼케이스 시스템은 그런 생각에서 탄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성입니다. 오늘은 무료 이벤트에서 행운의 주인공으로 당첨된 플로아린 대표님의 이벤트 당첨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양학로 70-22 1층에 위치한 플로아린은 MZ세대 취향 저격 젊은 감성의 플라워 샵으로 미니멀한 디자인부터 화려한 파티 플라워까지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는 매장입니다. 오늘은 쇼케이스가 매장에 가져온 긍정적인 변화와 함께 이벤트 당첨 확률을 높이는 꿀팁을 공개합니다. 매장 운영에 유용한 정보와 당첨 비법을 놓치지 않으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플로아린 대표 김아린입니다.
혹시 이 매장은 어떤 매장인지 간단하게 소개 가능하실까요?
네. 이 매장은 좀 오랫동안 준비하고 첫 사업인 만큼 제가 좀 마음이 많이 들어간 매장이에요.
어떻게 하다가 이 매장을 오픈하게 되셨어요?
여러 가지 많이 배우고 원래 꽃 좋아해가지고 좀 한 2년 동안 배우다가 이번에 좀 실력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차리게 됐어요.
상호명이 플로아린이 되어 있는데 혹시 상호명의 의미가 따로 있을까요?
네. 제 이름을 넣어서 플로 앞을 붙여가지고 플로아린 이렇게 어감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요즘 꽃집이 정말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네.
그럼 대표님 매장만의 조금 강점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MZ? 젊은 감성?
젊은 감성.
네. 꽃다발 위주 아니면 좀 특이한 식물들 많이 갖다 놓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한성이란 브랜드를 어떻게 알게 되셨을까요?
네. 인스타 광고 같은 걸 떠가지고 이벤트 참여하게 돼서 알게 됐어요.
한성을 인스타그램에 알게 되셨다고 하셨는데 이 무료 이벤트를 당첨되는데 기간이 얼마나 소요되셨어요?
네. 한 2, 3주 걸렸던 것 같아요.
2, 3주.
네.
생각보다 다른 분들보다 엄청 짧게 당첨되신 비결 혹은 이제 다음 당첨자한테 팁이 있다면?
아, 진짜요? 전 2시간에 한 번씩 알람을 맞춰놨어요. 다들 잘 시간 막 4, 5시에도 하고 막 눈 떠서 하고 막 계속 그랬어요.
다른 브랜드랑 한성이랑 비교를 혹시 하신 적은 있으실까요? 아니시면 그냥 딱 한성만?
네.
한성만 생각하셨어요.
네.
그러셨구나. 그러면 이 쇼케이스의 사용 용도는 어떻게 될까요?
꽃 넣으려고 하고.
꽃 진열.
네.
다른 분들에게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네.
대표님 마지막이고요.
네.
이제 2024년도가 절반도 남지 않았는데 대표님이 이제 하반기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월 매출 1,000만 원 찍기.
1,000만 원.
네.
<laughs> 그 이상 되실 겁니다.
네.
이제 인터뷰 마무리할 건데요.
네.
대표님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사업이어서 좀 부족한 게 많겠지만 열심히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은 이벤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한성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번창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